밤새 뒤척뒤척 에어컨을 켰다 껐다. 온몸은 땀으로 끈적거리고 귓가엔 모기 소리까지 윙윙거리는 것 같습니다. 지긋지긋한 열대야, 대체 언제쯤 끝나는 걸까요? 아이고, 어젯밤에도 한숨도 못 잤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기는커녕 온몸이 찌뿌둥하고 머리만 멍하신가요? 그런데 어르신들, 이게 단순히 잠 좀 설쳤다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시니어에게 여름철 불면증은 혈압을 높이고 낮 동안의 낙상 위험을 2배 이상 키우며 심하면 뇌졸중과 치매의 스위치를 켜는 아주 무서운 소리 없는 적입니다. 오늘 건강한 지혜에서는 이 지긋지긋한 열대야와의 전쟁에서 100% 승리하는 비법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돈 많이 들릴 필요 없습니다. 약에 의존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중 단 하나만 실천하셔도 오늘 밤부터는 정말 놀랍도록 시원하고 깊은 잠 꿀잠을 주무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활기찬 100세 시대를 위한 최고의 건강 큐레이터, 건강한 지혜입니다. 본격적인 비법을 알아보기 전에 우리는 먼저 적을 알아야 합니다. 왜 유독 여름밤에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의 잠을 방해하는 걸까요? 여기에는 아주 명백한 과학적인 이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체온 조절 능력의 저하입니다. 우리 몸은 잠들기 위해 체온을 살짝 떨어뜨려야 합니다. 이때 수면 호르몬이라 불리는 멜라토닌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젊었을 때는 외부가 아무리 더워도 우리 몸이 알아서 체온을 잘 조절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기능이 자연스럽게 약해집니다. 서울대학교병원 가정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은 청년층에 비해 같은 온도 변화에도 심부 체온의 변동폭이 훨씬 크다고 합니다.
즉, 더위에 더 취약하고 한번 올라간 체온이 잘 떨어지지 않아 잠들기 어려운 몸 상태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수면 구조 자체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전체 수면 시간도 줄어들지만 특히 깊은 잠, 즉 서파수면 단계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와 몸이 회복되는데 이 단계가 짧아지니 작은 소음이나 불편함에도 쉽게 잠에서 깨게 되는 겁니다. 덥고 습한 여름밤의 불쾌감은 이 얕은 잠을 더 자주 방해하는 최악의 조건인 셈이죠. 세 번째, 많은 시니어분들이 겪고 계시는 만성질환의 영향입니다. 고혈압, 당뇨, 관절염, 야간 빈뇨 등은 그 자체로 수면을 방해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려 체내 수분 균형이 깨지기 쉽고 이로 인해 혈압이나 혈당 수치가 불안정해지면서 수면의 질이 더욱 나빠질 수 있습니다. 복용하시는 일부 약물 성분 또한 수면을 방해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이처럼 시니어의 여름철 불면증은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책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이 변화된 몸에 맞는 새로운 수면 전략을 배우시면 됩니다. 그래도 뭐 하루 이틀 못 자는 것 가지고 뭘 그래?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절대 아닙니다. 수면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시니어에게 단 하룻밤의 수면 부족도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요. 잠을 못 자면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됩니다. 이는 심장을 더 빨리 뛰게 하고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높입니다. 심장내과 전문의들은 단 하루의 수면 부족도 다음날 아침 혈압을 평균 5에서 10mm 머큐리 상승시킬 수 있으며 이것이 매일 반복되면 고혈압은 물론 심근경색과 뇌졸중의 위험을 크게 높인다고 강력히 경고합니다.
여름철 돌연사의 상당수가 바로 이 수면 부족과 연관이 있습니다. 또한 잠을 못 자면 낮 동안 극심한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를 겪게 됩니다. 이는 어지럼증을 유발하고 균형 감각을 무디게 만들어 낙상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잠을 자는 동안 활발하게 생성되는 면역세포가 부족해져 여름 감기나 대상포진 같은 감염성 질환에도 매우 취약해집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바로 치매와의 연관성입니다. 우리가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는 낮 동안 쌓인 베타 아밀로이드와 같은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 뇌 속 쓰레기들이 청소되지 않고 계속 쌓이게 됩니다. 2021년 국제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중년기부터 수면 시간이 6시간 이하로 부족했던 사람들은 7시간 이상 충분히 잔 사람들에 비해 치매 위험이 무려 30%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여름철 불면증을 방치하는 것은 내 머릿속에 치매를 부르는 시한폭탄을 그냥 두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아시겠죠? 그럼 지금부터 이 모든 위험에서 벗어나 오늘 밤 당장 꿀잠에 들게 할 실전 비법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시고 눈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첫 번째 비법은 돈 안 들이고 침실을 5성급 호텔처럼 만드는 환경 설정법입니다. 잠은 환경이 반입니다. 특히 온도와 습도에 민감한 시니어분들은 이 환경 설정만 잘하셔도 수면의 질이 극적으로 개선됩니다. 수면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최적의 침실 온도는 24도에서 26도 사이, 습도는 50에서 60% 사이입니다. 너무 춥게 설정하면 오히려 혈관이 수축하고 근육이 경직되어 숙면을 방해하고 새벽에 추워서 깨기 쉽습니다.
에어컨을 사용하실 때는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미리 켜서 침실 전체를 시원하게 만들어 두시고 잠자리에 들 때는 수면 모드나 예약 정지 기능을 활용해 두세 시간 후에 꺼지도록 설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바람의 방향은 벽 쪽을 향하게 해서 찬바람이 몸에 직접 닿지 않도록 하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 선풍기를 사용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벽을 향해 틀어 공기를 순환시키는 방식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바로 빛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눈의 수정체가 혼탁해져 빛에 더 민감해집니다. 작은 빛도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할 수 있으니 암막 커튼을 활용해 외부의 빛을 완벽하게 차단하고 텔레비전이나 스마트폰의 작은 불빛까지도 수건 등으로 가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꿀잠 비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잠자기 90분 전의 기적, 미지근한 물로 하는 샤워입니다. 많은 분들이 덥다고 찬물로 샤워를 하시는데 이는 숙면에 아주 큰 적입니다. 찬물이 몸에 닿으면 순간적으로는 시원하지만 우리 몸은 체온을 다시 올리기 위해 혈관을 수축시켰다가 확장하면서 열을 발산합니다. 오히려 체온이 올라가 잠들기 더 어려워지는 것이죠. 하버드 의대가 추천하는 최고의 방법은 잠들기 약 90분 전에 37도에서 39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로 10분에서 15분간 샤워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근육이 이완될 뿐만 아니라 샤워 후 몸의 물기가 증발하면서 자연스럽게 심부 체온이 0.5도에서 1도 정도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 뇌는 이 미세한 체온 강하를 이제 잘 시간이다 라는 신호로 받아들여 멜라토닌을 왕성하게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밤 자기 1시간 반 전에 꼭 한번 해보세요. 몸이 나른해지면서 잠이 스르르 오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세 번째 비법은 먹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먹기만 해도 잠이 솔솔 오는 천연 수면제 음식이 있는 반면 잠을 훔쳐가는 최악의 음식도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서너 시간 전 저녁 식사를 가볍게 마치는 것이 기본입니다. 꿀잠을 부르는 가장 좋은 음식 세 가지는 첫째, 따뜻한 우유 한 잔입니다. 우유 속 트립토판은 멜라토닌의 원료가 되는 성분으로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둘째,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근육을 이완시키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하고 편안한 잠을 돕습니다. 셋째, 상추입니다. 상추 줄기의 락투카리움 성분은 진정 및 최면 효과가 있어 예로부터 불면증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반대로 잠들기 전 피해야 할 최악의 음식도 있습니다. 첫째, 당연히 카페인이 든 커피, 녹차, 홍차입니다. 시니어는 카페인 분해 능력이 떨어져 오후 두세 시 이후에 마시는 커피도 밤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술입니다. 술 한잔하면 잠이 잘 온다는 것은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알코올은 잠을 빨리 들게 할지는 몰라도 깊은 잠을 방해하고 새벽에 자주 깨게 만들며 화장실을 들락거리게 하는 주범입니다. 셋째, 맵고 짠 자극적인 야식입니다. 떡볶이, 라면 등은 위장에 부담을 주고 속 쓰림을 유발하며 체온을 올려 숙면을 방해합니다. 네 번째 비법은 새벽에 깼을 때의 대처법입니다. 어렵게 잠들었는데 새벽 두세 시에 꼭 잠이 깨서 다시 잠들기 어려운 분들 많으시죠? 이때 어떻게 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절대로 시계를 보지 마세요. 시간을 확인하는 순간, 아, 벌써 2시네. 이제 몇 시간 못 자겠구나 하는 불안감이 뇌를 각성시켜 잠을 더 쫓아버립니다.
스마트폰을 보는 것은 최악의 행동입니다. 화면의 푸른 빛이 멜라토닌 분비를 즉시 중단시키기 때문이죠. 수면 전문가들은 15분 규칙을 강조합니다. 잠이 깨고 15분이 지나도 다시 잠들기 어렵다면 과감하게 침실에서 나오세요. 그리고 거실로 나가 희미한 조명 아래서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재미없는 책을 읽는 등 아주 단조로운 활동을 하세요. 그러다 다시 졸음이 쏟아지면 그때 침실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침대는 잠 못 자고 뒤척이는 고통의 장소라는 부정적인 인식이 뇌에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비법은 의외의 꿀잠 아이템입니다. 바로 낮 시간의 햇볕입니다. 밤잠은 낮에 결정됩니다. 오전에 30분 정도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충분히 생성됩니다. 이 세로토닌은 밤이 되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즉, 낮에 햇볕을 충분히 받아두는 것이 밤에 쓸 멜라토닌을 저축해두는 것과 같습니다. 너무 더운 시간은 피해 오전 10시 이전이나 오후 4시 이후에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밤잠의 질이 달라집니다. 단, 너무 긴 낮잠은 피하셔야 합니다. 30분 이내의 짧은 낮잠은 활력에 도움이 되지만 그 이상 자게 되면 밤잠을 방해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열대야 불면증을 이겨낼 5가지 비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침실은 24에서 26도, 습도 50에서 60%로 시원하고 어둡게. 둘째, 잠들기 90분 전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기. 셋째, 저녁엔 우유, 바나나, 상추는 좋고 커피, 술, 야식은 피하기. 넷째, 새벽에 깨면 시계 보지 말고 침실에서 나와 있기. 다섯째, 오전에 30분 햇볕 쬐기. 어르신들, 이 모든 걸 한 번에 다 하려고 부담 갖지 마세요. 오늘 밤 딱 한 가지만이라도 아, 이건 내가 할 수 있겠다 싶은 것을 정해서 실천해 보세요.
꿀잠은 결코 사치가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고 건강한 내일을 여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오늘 건강한 지혜가 알려드린 내용이 우리 어르신들의 편안한 여름밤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름철 수면과 관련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꼼꼼히 읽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우리 시니어분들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어 드릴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